안녕하세요. 만호방입니다. 오늘은 명명품 세 품종과 무명 두 품종 총 다섯 분을 등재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난은 중투화 북두성, 두 번째는 무명 감중투, 세 번째는 기화 대훈위, 네 번째는 두화 단호박, 다섯 번째는 무명 예쁜 주홍화입니다. 이렇게 해서 총 다섯 분을 등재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난은 중투화 북두성입니다. 이, 현재 세촉의 길이는 십사, 잎폭은 영 점 팔에 일 점 영, 가격은 사십오만 원입니다. 이 중투, 북두성은 여배와 하회를 즐거움을 다 갖춘 감상할 수 있는 난이기도 합니다. 이천십육 년 대한민국 명품 대제전에서 우수상을 수상한 경력이 있으며 각종 대회에서도 무수한 수상 경력이 있는 난입니다. 아주 이 북두성의 특징은 대륜의 중투화로 아주 멋지게 피는 난이기도 합니다. 아주 색감이 황색으로 하형이 단정하면서 멋진 중투화를 피는 난이어서 많은 애란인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난이기도 합니다. 현재 북두성입니다. 아주 자기 건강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잎이, 잎도, 잎폭도 아주 올해 신화는 더 예쁘게 강엽으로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잎폭도 일 점 영 아주 넓습니다. 내년에는 한 두 촉 정도 나오면서 하분화도 하-, 가능할 수 있는 난입니다. 뿌리 상태도 아주 이렇게 건강하고 좋습니다. 생장점도 다 건강하고 잎도 뿌리도 뿌리가 아주 좋아서 내년에는 한 두 촉 나오면서 현재 자마도 이렇게 밑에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자마가 겨울잠을 잘 자서 내년 봄에 아주 건강하게 예쁘게 두 촉이 나오면 내년에는 하분화도 가능한 촉입니다. 이 난은 여배와 하회를 갖춘 난이어서 아주 꾸준한 인기 품종이고 또 멋진 작품을 만들어 볼 수 있는 난입니다. 여배와 하회를 갖춘 난은 많지가 않습니다. 여배난에서. 두 번째 난은 무명감중투입니다. 현재 세촉입니다. 이천십사 년 시월, 시월 팔, 구일, 팔일에 두 분으로 분촉하였습니다. 현 촉 촉수는 여섯 촉입니다. 산채 출발 총 여섯 촉에서 지금 세 촉, 세 촉 분촉하였습니다. 아직 꽃은 보지 못한 미개하고 산지는 전남 신안입니다. 아주 이 감중투의 특징은 입엽성의 무늬가 아주 굉장히 화려합니다. 보기 드문 한엽성의 잎병과 후육질의 엽육이 좋은 감중투화로서 여부 자태가 좋아서 아주 꽃이 기대가 됩니다. 이런 난에서는 복색화 아니면 감중투화로 피는데 하형도 아주 멋진 하형을 발현할 수 있는 난입니다. 이렇게 입엽성의 후육의 색감이 아주 밑에 아래까지 진한 이렇게 색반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입엽성의 이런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잘 어우러진 난은 많지가 않습니다. 또한 빳빳한 입엽성입니다. 그리고 대굴로 이렇게 잎이 완전히 오가져 있습니다. 모습이. 그래서 꽃이 복색화나 아니면 삼반 중투화로 아주 멋진 하형의 난을 만들 수 기대가 되는 난입니다. 현재 잎 자체만으로도 아주 멋진 색감을 발현하는 난입니다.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현재 세초 길이는 십팔에 잎폭은 영 점 육에 영 점 육, 영 점 구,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색감이 아주 독특한 입엽성을 띠고 있는 난입니다. 전진촉입니다. 얘는 그래서 등록도 앞으로 해볼 수 있는 멋진 난이고 이렇게 뿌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전진촉이기 때문에 내년에는 이 뿌리 상태도 좋고 상태가 좋아서 화분화도 가능한 난입니다. 모습입니다. 뒤에 모습입니다. 이렇게 전진촉입니다. 생장점도 다 건강합니다. 이렇게 새뿌리가 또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화분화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잎 자태 이런 모습만 봐도 이렇게 멋집니다. 잎이 오가져 있습니다. 대체로 오가진 상태의 꽃들은 아주 명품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무늬가 이렇게 화려합니다. 좋은 종자목 하나 배양해 보셔서 배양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난은 기화 대훈입니다. 현재 네 촉입니다. 길이는 이십이, 폭은 영 점 팔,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이 대훈이는 우리나라 기화 중에서 최고로 대륜의 기화입니다. 그리고 무수한 수상 경력이 있는 난이어서 아주 인기가 많은 난이기도 합니다. 옛날에 일본으로 아주 고가에 거래된 난이 이 대운입니다. 현재 잎입니다. 약간 두 개는 이렇게 검은 반점도 있습니다. 그러나 올 신화에는 검은 반점이 없습니다.
또 꾸준한 인기 품종이어서 하나 배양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뿌리 사진입니다. 뿌리도 이렇게 생장점도 건강합니다. 건강해서 대훈이 기아 없으신 분은 하나 또 꽃도 확인한 난임으로 하나 배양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가격도 저렴합니다. 다섯 번, 네 번째 난은 두화 단호박입니다. 현재 여덟 촉입니다. 길이는 이십이, 폭은 영 점 칠에 일 점 영, 가격은 육십만 원입니다. 지금 현재 여덟 촉에 꽃이 일경 있습니다. 이렇게 꽃이 현재 하나 둥글게 있습니다. 뿌리 상태도 좋습니다. 현재 꽃이 있어서 분을 비우지를 않았습니다. 전체 모습입니다. 이 단호박은 합천 전국대에서 최우수상을 받으면서 두각을 나타낸 난이기도 합니다. 또한 대한민국 명품 대전에서도 금상을 수상한 난이어서 아주 상복이 많은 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화 단호박은 아직 촉수가 많지가 않습니다. 이 난의 특징은 여의설에 여의설이 아주 매력적이며 동, 여의설이 매력적이며 동글동글한 정두화입니다. 흔치 않은 기품의 난이므로 좋은 종자목 하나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꽃도 일경 있으므로 이렇게 꽃도 감상하시고 이렇게 내년에는 꽃이 한 세 개 정도 더 나올 수 있는 세력의 난이고 뿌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흔치 않은 종자이고 그래서 또 번식을 원하시면 분촉을 하셔서 번식하셔도 될 수 있는 귀한 품종입니다. 다섯 번째는 무명 주, 주홍화입니다. 장, 이 난의 산지는 전남 진도입니다. 진도산입니다. 아주 이 난은 작년에 이천이십사 년 봄에 꽃이 개화를 하였, 첫 개화를 하였습니다. 대륜의 진한 주홍색에 아주 화근이 없는 멋진 주홍화로 개화를 하였습니다. 현재 여, 다, 다섯, 세 상작 다섯 쪽 반에 꽃이 이경 있습니다. 길이는 이십오에 이폭은 일 점 일, 가격은 팔십오만 원입니다. 아직 무명입니다. 꽃이 이렇게 현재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꽃이 두 개 지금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주 잎폭이 이 난의 특징은 칠옥에 또 이렇게 잎이 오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꽃이 명품이 나온 것 같습니다. 아주 무명이고 또 등록도 가능한 난이어서 앞으로 좋은 명품의 대를 쓸 수 있는 기품의 난입니다. 이 난의 첫 개화, 지금 나온 사진은 첫 개화의 사진입니다. 그리고 잎과 색과 하형이 겸비한 이 난의 특징은 잎과 색과 해양을 겸비한 최고의 명품으로 앞으로 만들어 볼 수 있는 귀한 품종이므로 하나 이 꽃도 올해 전시에 두 개 출품해 보시고 명명도 가능한 난이므로 하나 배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이렇게 강엽에 잎이 오가져 있습니다. 칠옥에 이렇게 빳빳하게, 그래서 명품의 꽃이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만호방을 구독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